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쟁입니다. 이제 비쿠리맨 콜라보도 마무리가 되죠. 자, 마무리가 되고 시월달 이벤트도 이제 슬슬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먼저 이 캐츠아이로 레어 캐릭터 up을 좀 시키겠습니다. 레어 캐릭터를 그 지금 열한 개 모였죠. 일단 그, 그 레벨을 십을 좀 올릴게요. 어떤 걸 올려야 되나? 일단 사십오. 어, 뒤에 좀 있을 것 같은데 사십오. 뭐를 올리면 좋을까? 어, 다, 어, 많이 올렸네? 아, 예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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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씨씨? 후씨씨? 아, 메르크 스토리아. 아, 그러고 보니까 이거 메르크 스토리아를 또 한다는 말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십일월에 메르크, 그 메르크 스토리아랑 스트리트 파이터 요 두 개 이제 콜라보를 다시 한다. 이제 그런 말이 좀 있습니다. 있는데, 이거, 자, 이거 up을 시키겠습니다. 근데 메르크 스토리아는 그렇게 임팩트가 강한 그 콜라보는 아니었고, 스트리트 파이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재밌었어요. 그러니까 왜 재밌었냐면은 스트리트 파이터에 있는 콜라보 캐릭터는 굉장히 개성이 강했어요. 그래서 아주 이제 재밌었던 기억이 납니다. 기억이 나고, 아 참, 자, 이번 이제 이번 영상에 이제 이번 영상은 뭐 할 거냐면은, 아, 제가 몰랐는데, 아, 모른다기보다가 이제 잊고 있었는데, 아, 그게 없었더라고요. 그 할로윈 캐릭터들이 없었어요, 제가. 아, 이거 없었네. 잊고 있었어요. 그 이번에 할로윈 뽑기가 나, 있죠? 이제 월요일에 할로윈 뽑기 있는데, 아, 그 제가 할로윈 뽑기가 없는 거를 까맣고, 까맣게 잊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할로윈 축제, 할로윈 그 캐릭터를 이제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레어 뽑기가 네 개 있죠? 네 개, 네 개 있는데, 한 삼십 개만 뽑아볼까 생각합니다. 삼십 개. 그래서 일단 레어 뽑기를 삼십 장을 좀 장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장, 삼십 장만 장전할게요. 그러면은, 어, 냥코 뽑기를, 자, 일단 좀, 그래서 일단 레어 티켓을 삼십 개만 장전하겠습니다. 삼십 개. 자, 늘 그렇지만, 아, 이 냥코 뽑기를 해가지고 걸음으로 레어 티켓을 이제 그 뽑아내는 이 노가다는 너무나 즐겁습니다. 행복해요. 아, 저는 냥코, 그 냥코 전쟁을 하면서 제일 행복한 시간은 울슈레를 뽑는 그런 순간보다 지금 이 시간, 뭔가 기대, 기대를 하는 이 시간, 이 시간이 참 좋습니다. 이 시간 참 행복해요.
자, 조금 지루하긴 하지만 저한테는 아주 행복한 시간입니다. 걸음이 좀 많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. 이게 냥코 뽑기를 이제 모으는 게 굉장히 참 중요하죠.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자, 꽉 찼네요. 꽉 찼으면은, 자, 전부 걸음으로 쓰면은, 아, 여섯 장, 여섯 장 나왔죠. 여섯 장. 이건 전부 엠피로 바꾸고, 엠피. 여섯 장이면 지금, 여-, 지금 그러면은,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아, 네 개밖에 안 나오네. 이거 냥코 뽑기를 어떻게 이제 저보고 많이 모으는 비결이 뭐냐 이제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, 아, 진짜 딴 거 없습니다. 그냥 무조건 이벤트 스테이지, 이벤트 스테이지를 다 클리어 하셔야 돼요. 다. 다 진짜 그 눈에 불을 켜고 냥코 뽑기가 이제 걸려 있는 그런 이벤트는 다 찾아다닙니다. 다. 다 찾아다니면서 클리어 하셔야 돼요. 자, 자, 지금 계속 모으고 있죠. 자, 걸음이 좀 많이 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아, 여섯 개 나왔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좋아요. 아, 그러면 또 교환을 하겠습니다. 걸음으로 쓰면은, 아, 레어티켓 다섯 개. 엠피로 바꾸고. 그럼 지금 레어 티켓이 몇 개 있죠? 그럼 레어 티켓이 열다섯 개? 열다섯 개. 자, 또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근데 그 페이츠 나이트 콜라보는 그 한다는 말만 나오고 결국 올해는 안 할 것 같죠? 아, 내년으로, 내년에는 하, 하려나? 워낙 이제 그 세이버를 이제 노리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뭐 이러다가 안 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
아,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네. 자, 또 열 개 돌릴게요. 근데 이제 제가 이번에 그 할로윈 뽑기에서 이제 갖고 싶은 건 뭐냐면은 그 바르스. 아, 바르스가 좀, 좀 갖고 싶더라고요. 바르스가. 바르스가 이제 또 신캐고 하니까. 아, 바르스는 좀 뽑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레어 뽑기. 아, 아직 세 장 더 뽑아야 돼. 세 개. 어, 레어 뽑, 레어 티켓이 세 장이 더 필요하죠. 세 장이. 아, 세 장이 아홉, 아홉 개였나? 아니다. 잘못 봤나? 아, 아홉 개, 지금 스물한 개죠. 스물한 개. 아홉 개만 더 장전하겠습니다. 아홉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, 좋아요. 일곱 개 나왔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, 좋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셋. 아니, 까먹었네. 자, 아무튼, 자, 잘 나오네요. 아, 좋아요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네 개밖에 안 나오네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네 개밖에 안 나오네. 자, 그러면 또 걸음으로 바꾸겠습니다. 일곱 장. 자, 엠피로 바꾸고요. 그러면은 이제 두 개 남았죠. 두 개. 두 개. 자, 그러면은 두 개면은 한 스무 개만 더 돌리면 될 것 같은데? 하나, 둘, 셋, 넷. 아, 네 개밖에 안, 네 개밖에 안 나오네. 네 바, 네 개밖에. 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하나 더 필요. 아, 하나 더. 자, 한 번 더 돌리겠습니다. 하나, 둘. 아, 이러면 됐죠?
아, 그러면 이제 삼십 개가 다 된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자, 됐고. 아, 레어티켓 삼십 개 모았습니다. 아, 박수, 박수. 아, 박수. 그럼 이제 내일, 내일 이제 할로윈 뽑기가 열리면은 바로 요 삼십 장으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갖고 싶은 건 바르스고, 사실 이제 바르스, 아, 또 어떤 분이 댓글에다 또 바르스 되게 좋을 것 같다고 또 그러시니까 또, 또 왠지 더 좋아 보여요. 그러니까 바르스가 좋을 것 같은데 나머지 캐릭터는 또 이쁘니까. 아, 근데 개인적으로 진짜 어떤 분이, 아, 카이가 없다 이제 막 그러시는데, 그쵸. 이제 카이가 들어갔으면은 되게 이뻤을 텐데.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카이보다는 그 가파마인. 아, 가파마인 진짜 멋지지 않나요? 약간 좀 이렇게. 그 다음에 칼리파, 칼리파도 이쁘고. 근데 그런 캐릭터가 그 할로윈에 딱 들어왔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좀 아쉽긴 하지만 뭐 괜찮습니다. 그럼 내일 이제 할로윈 뽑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